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만약에 소과금러분들이 이제 현질을 한다 그러면은 어떻게 현질을 해야 가성비 좋게 현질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완전 생 무과금을 육성을 하는데, 만약에 제가 소과금을 육성을 해서 이제 현질을 한다 그러면은 일단 두 가지의 경우가 있는데, 안전빵이나 아니면 대박을 노리거나 이 두 개의 선택길이 있는데, 만약에 정말 안전빵으로 간다 그러면 에이린의 탈것 패키지랑 에이린의 무기 외형 패키지 요 두 개를 가장 추천해 드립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희귀 탈것이랑 이제 희귀 무기 외형을 소환할 수가 있어요. 사실상 이런 무기 외형 소환 십일 회권 요런 것들을 사용해서 희귀 안 나올 확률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안전빵으로 간다 그러면 희귀 탈것 소환이랑 이제 희귀 무기 외형 패키지 요거를 구입해서 희귀 깔고 가는 게 좋겠죠. 그래서 소과금러분들은 이제 솔직히 돈을 조금밖에 지를 수가 없기 때문에 요 두 개 패키지 가장 추천해 드리고요. 만약에 희귀를 노리지 않고 조금 더 대박을 노린다 그러면 요거 세 개의 패키지들이 있죠. 자, 일단 요거 세 개 패키지 구성물 보겠습니다. 자, 검은 날개 용병대 보급 패키지 요거를 보시면은 이제 확률업 무기 외형 소환 십일 회 세 개를 주고요. 사천 다이아, 그리고 밤까마귀 성장 비약 열다섯 개. 이제 날개 용병대 보급 패키지 요것도 보시면은 석양의 탈것 소환 십일 회, 그리고 밤까마귀 성장 비약 열다섯 개, 사천 다이아 지급을 해줍니다. 그리고 월간 패키지 검은 날개 용병대장 기스파르 패키지 요거를 보시면은 석양의 탈것 십일 회, 그리고 확률 무기 외형 소환 십일 회 요런 식으로 줍니다. 자, 요 두 개랑 차이점을 얘기를 하자면 일단 십일 회 소환권이 한 개씩 더 많아요. 그리고 다이아는 오만 오천 원이 사천 다이아니까 이거는 십일만 원에 팔천 다이아, 뭐 다이아 개수는 거의 똑같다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여기에는 경험치 비약이 없습니다. 이제 만약에 요거 두 개를 구입한다면은 이제 경험치 비약 삼십 개를 얻을 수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경험치 비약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레벨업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십일 회 소환권 어, 두 개를 더 얻냐 아니면은 경험치 물약 삼십 개를 더 얻냐, 요게 문제인데 요거는 사실 본인 선택입니다. 어, 본인 선택으로 하셔서 하면 되고요. 요거를 사면 나쁘지 않은 게 다이아를 지급을 해준다는 점이에요. 이제 삼만 삼천 원짜리 요거를 구입을 하면은 다이아를 얻지를 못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십일 회 소환권 세 개를 얻을 수가 있고요. 물론 희귀 소환권 얻지를 못하지만 어, 여기서 희귀 나올 확률도 있습니다. 뭐 희귀뿐만 아니라 영웅 나올 수도 있고, 만약에 희귀가 나온다 치면은 어, 여기에 희귀가 쓸모가 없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대박을 노린다면은 차라리 오만 오천 원짜리가 좋습니다. 거기다가 다이아 요걸로는 또 스펙업을 할 수가 있어서 여기서 희귀가 하나씩만 나온다 치면은 사실 오만 오천 원 패키지가 훨씬 더 좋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소과금러분들이 안전빵으로 하신다 그러면 요거를 구매해 주시면 되고, 나는 조금 더 대박을 노린다 그러면 오만 오천 원짜리 두 개나 어, 십일만 원짜리 한 개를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두 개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애매해요. 자, 스타터 장비 패키지 요거를 보시면은 이제 고급 장비 지원 선택 상자를 지급해 주는데, 이제 예를 들어 활 고급 장비 지원 상자 요거를 보시면은 각종 칠 강 장비랑 구 강 무기를 지급해 줍니다. 요게 초반에는 효율이 엄청나게 좋아요. 나중에 컬렉도 등록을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한 달 정도 지나면은 효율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소과금러 분들한테 딱히 추천해 드리진 않고 요거는 이제 중과금러 분들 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밤까마귀 장비 패키지 요것도 이제 삼만 삼천 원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사실 밤까마귀 장비는 이렇게 열한 개 이천사백 다이아로 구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사실상 열한 개로 사 강이 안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요거 패키지도 어, 하나 정도는 구매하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만약에 안전빵으로 하신다면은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 이렇게 구만 구천 원 해가지고 알차게 스펙업을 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조금 대박을 노리신다 그러면 십일만 원짜리 요거 구매하신 다음에 여기서 뭐 희귀 아니면 영웅 뽑아주시거나 이 팔천 다이아 남는 걸로는 밤까마귀 장비 여기서 열한 개짜리 구매하신 다음에 어, 스펙업 해줘도 좋습니다. 여기서 잘하면은 사 강 이상의 뭐 오 강, 육 강까지 얻을 수가 있죠. 근데 사실상 뭐 그렇게 하기 힘들긴 한데, 어, 그렇게 대박을 노리신다면은 이 십일만 원짜리나 아니면 오만 오천 원짜리 두 개 정도 구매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step up 패키지인데 일단 이천 다이아 두 번 구매를 해줘야 되죠. 이천 다이아 두 번이면은 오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오만 오천 원 두 번, 그리고 십일만 원 두 번, 이런 식으로 다 합치면은 삼십삼만 원 플러스 오만 오천 원인데 마지막에 영웅 탈것 확정 요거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삼십삼만 원, 어, 사실상 소과금러라 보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죠. 이 삼십삼만 원 같은 경우는 사실 굉장히 큰 금액이기 때문에 소과금러 분들한테 추천을 하기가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사실 영웅을 확정으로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좋다고는 볼 수 있지만 삼십삼만 원 큰 금액이라서 어, 얘기하기가 좀 애매하네요. 그래서 이거는 소과금러라기 보기에는 좀 어렵고, 어, 중과금러분들, 어, 중과금러분들 현질을 해서 이렇게 영웅 확정 탈 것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탈 것이 또 좋은 게 영웅을 낀다 하면은 공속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요. 이 영웅을 끼냐 고급을 끼냐 공속 차이가 너무 나기 때문에 만약에 영웅 탈 것 뽑는다면은 진짜 스펙업 빵빵하게 할 수 있는데, 아, 아까 말했다시피 소과금은 아, 좀 애매해가지고 제가 얘기하기가 좀 뭐합니다. 자, 매일 혜택, 어, 검은 날개 특별 보급. 여기 보시면 구매 즉시 삼십 일 강화 효과, 골드 획득량 이십 퍼센트를 얻을 수가 있고 매일매일 사경의 무기 외형 소환 이거를 지급을 해줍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삼십 일 동안 지급을 해주니까 삼십 개 얻을 수가 있고요. 또 즉시 확률업 무기 외형 요것도 받을 수가 있어요. 이제 정말 소과금에서 요 육만 육천 원 하시는 분들은 굳이 구매하지 말고 요 십일만 원짜리나 오만 오천 원짜리 그런 분들에 한해 요거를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서 다이아를 주니까 이 다이아로 매일 혜택 구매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핫타임, 어, 자, 이거 이제 뭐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오천오백 원이 나옵니다. 오천오백 원에 탈 것 십일 회, 그리고 상향에 탈 것 십일 회, 뭐 나쁘진 않거든요. 과금러분들 입장에서는 나쁘진 않은데 아까 말했다시피 소과금러분들은 이 오천오백 원이 큰 금액이라서 어, 여기는 좀 도박이죠. 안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소과금러분들은 굳이 구매 안 해도 될 것 같고 이제 중과금러분들 이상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패스권이 있는데, 어, 패스권 팔백 다이아, 팔백 다이아에 이 정도 구성이면은 그래도 나쁘진 않거든요. 이게 왜 나쁘지 않냐면은 여기서 축줌을 얻을 수가 있어요. 물론 축줌도 도박이긴 하지만 어쨌든 축줌도 얻을 수가 있고요. 중간중간 소환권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어, 십일 회 소환권 팔백 다이아를 얻을 수가 있다고 보면 되는데, 뭐 요것뿐만 아니라 다른 구성품도 얻을 수가 있어서 솔직히 팔백 다이아면은 이 정도 구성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루트비 성장 패스 요것도 보시면은 요거는 소환권이 더 많이 지급해줘요. 어, 대부분 보면은 다 일 회 소환권이긴 하지만 어, 마지막에 십일 회 소환권 지급을 해주고요. 천이백 다이아 치고 이 정도 구성품이면 나쁘지 않죠. 그리고 브란트의 골드 패스. 아, 사실 지금 골드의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애매한 것 같습니다. 요거 두 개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은데 요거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중요한 점이 강화서가 많이 부족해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교환 여기 일반에서 강화서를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거 세 개를 전부 다 구매하면은 삼십만 골드이긴 합니다. 삼십만 골드, 그리고 요것도 전부 다 구매해주면은 십오만 골드, 그리고 무기 강화 주문서도 다 구매하면 오십만 골드, 방어 강화서도 전부 다 구매하면 이십오만 골드거든요. 그러면은 와, 골드가 엄청나게 많이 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보자면은 골드의 가치가 높다고 볼 수가 있지만 이걸로 단정짓기가 조금 애매해서 아직은 확실하게 얘기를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환. 근데 소환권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저렴하더라고요. 원래는 소환권이 더 비싼데, 어, 여기는 주문서가 더 비쌉니다. 좀 특이하죠. 그래서 골드 패스는 이거는 좀 구매하기가 애매할 것 같고, 확실히 루트비의 성장 패스랑 론칭 기념 패스 요거는 가성비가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긴 하지만 일단 팔백 다이아가 들고요. 요것도 천이백 다이아가 듭니다. 아까도 말했다시피 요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 요거 구매할 경우에는 다이아를 추가로 지급해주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소과금러분들이 다이아를 따로 사지 않는다 그러면 저 패스권은 포기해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십일만 원이나 오만 오천 원짜리 두 개 요거를 구입한다면은 저 패스권까지 구매해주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전빵으로 가시는 분들은 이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 그리고 밤까마귀 장미 패키지 요거까지 구매하셔서 약 십만 원 정도 사용하셔서 안전하게 스펙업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소과금로 십만 원도 큰 금액이긴 합니다. 그래도 이 세 개가 가장 알차게 안전하게 스펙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개 추천해 드리고요. 아, 만약에 조금 더 대박을 노리신다 그러면 십일만 원짜리 하나 구입하시거나 아니면은 오만 오천 원짜리 요거 두 개를 구매하신 다음에 이제 뭐 영웅이나 아니면 희귀 노려주는 것도 좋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다이아까지 지급을 해주니까 이 다이아로는 아까 말한 패스권 요런 것들을 구매해 주시거나 아니면은 밤까마귀 상자 요런 거 구입해서 조금 더 스펙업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만약에 소과금을 하신다면은 어떻게 소과금을 해서 패키지를 구매하면 좋은지 알아보았는데요. 제가 방금 말한 금액이 어떤 분들한테는 굉장히 낮은 금액일 수가 있고 어떤 분들한테는 또 높은 금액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십만 원이면은 거의 하루 일당 값이거든요. 하루 일당보다 더 나올 수도 있는데 요즘 게임들은 너무 다 비쌉니다. 그래서 그나마 가성비 있게 얘기를 해보았고요. 저는 뭐 컨텐츠상 무과금을 우선할 건데 만약에 과금을 하신다면은 뭐 이런 식으로 참고를 하셔서 과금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더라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